불꽃 노래. 오, 스토리 2. 성묘하러 가는 길. 헉! 성묘하러 가는 게 너무 슬퍼. 헤헤, 엄마, 헤헤.
내 막내야, 성묘가 뭐야?
성!
어,
어?
성!
어?
어,
어머.
성! 성! 헤헤헤.
잠시만, 잠깐 조용히 시키고 올게.
뭐야 이게? 이놈들은 개고생을 하겠군. 이게 뭐죠?
홀딩이 누구지?
홀든이, 여기도 글자가 있어.
엄마 아빠 원수인가?
플레이어 분들 다 사랑해요. 전 게이니까 거부하지.
아,
네, 떼버려, 떼버려.
헐.
아, 더러.
아니, 맵 제작자가
아, 내 눈.
빠르게
약을 팔았나.
아, 큰일 날 뻔했어.
와, 빨리. 지금 군기 빠졌어, 다들?
큰일 날 <laughs>
가시죠.
제가 지금 훈련대장이야.
아, 딱.
제 뒤로 처지는 사람은 한 대씩 맞습니다.
자, 달립니다. 자, 여기까지 오고
여기 맵 제작자가
달립니다.
5초 줍니다.
사적인 이야기가 너무 많네. 땡.
돼지 차렷. 네가 제일 늦게 왔어.
레인 난난나.
레이나 아니야? 레인나로 오타난 것 같은데?
레인 난난나.
자, 레인나님.
아, 이곳은 분명 장치가 작동되고 있을 텐데 불이 떨어지면서 쉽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걸로 아는데 왜 이러지? 설마 고장 났나?
고자? 고장났나?
고장?
그러지 마.
고장! <laughs> 알겠어.
너 12살이야. 고작 12살이라고.
알겠어요, 오빠. 네.
조심해.
고장 12살에.
미나는 띠드버거 2장.
미나야.
네.
이거는 막내가 해야 될 것 같거든.
<laughs>
네네, 뭐죠? 모범인의 절벽. 여기 저보고
난이도 둘밖에 안 되네.
만약에 이거 너 한 번이라도 실패하면 너는 모범인이 아니란 뜻이야, 미나야.
올라가라고요? 아니, 저는 모범인이 아닌데, 원래부터?
어?
어?
이거 모이라는 사람.
미나는 원래부터 모범인이 아니다.
어? 어? 이게 그거네? 오, 먼저 가는 게 좋은 거네.
세트홈.
하이, 하이. 자, 암호를 말하시오.
돼지 잘생겼어. 어.
오예.
돼지 잘생겼어.
쭉!
암호를 말하시오.
이거를, 잠깐만, 점프맵이. 언니?
암호를 말하시오. 아, 미안해.
치킨 맛있정.
아니, 뭐, 벽을 이렇게 만들어놔서 귀찮게 계단을 만들어 놓지.
물이 없어졌다고 저기 책에 적혀 있었잖아, 미나야.
미나야.
아, 미나는 한글을 잘 몰라.
12살인데?
에이, 짱구도 하는데.
아.
쭉! 언니?
앙!
미나 먼저 가봐.
쭉!
미나야.
오오오! 오! Good job, good job. Set home.
미나야, 암호를 말해.
쭉!
난 저격수 레이나.
<laughs> 알았어.
돼지를 저격한다.
죄송해요.
Set home.
저리 가.
쭉!
미나야, 그냥 오빠들이 빨리 깨서 물 떨어뜨려 줄게.
네?
알겠지?
개 같은 거.
좀만 기다려.
행, 하이, 호, 차.
이거 언제 캐? <laughs>
아, 수포님 한 개로 팬가입 정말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보자.
이마스. 팬가입 허용해요. 감사합니다.
미나야, 오빠들 응원하고 있어.
오빠, 화이팅! 언니, 죽어라!
뭐야?
<laughs> 언니, 화이팅! 오빠, 죽어라!
뭐요?
우리 가족 화이팅!
점프, 점프, 하이.
개 같은 거 막내 삶이 이렇게 힘들 줄이야.
가, 내가 밟아줄게. 내가 밟아줄게. 빨리 가.
아!
아, 잠깐만.
나 분명히 세트 홈을 잘 해놨는데 왜 밑에서 부활이 되지?
너무 어려운데?
나야.
냠냠냠을 해달라고요?
아니야.
쪼꾸를 줘, 쪼꾸. 막내는 쪼꾸를 좋아해.
아,
냠냠냠! 아니지. 쪼꾸를 받아야 해야지. 언니? 어떻게 된 거야? 아직도 도착을 못하는 거야?
아니야, 이제 거의 도착 다 해가.
맞아.
우와! 키즈님 초콜릿 15개 감사합니다.
미나야, 이게 오빠야.
냠냠냠냠. 핑크님 5개 고마워요. 냠냠냠냠. 루네리님 5개 감사합니다. 냠냠냠냠. 미나요, 미나.
아, 죽었다.
어!
지금 여기 가족을 소개하자면은 저기 저 노란색, 이 노란색 병아리가 큰오빠 카임, 그 다음에 여기 핑크색 이 게이가 언니 레이나,
아, 안녕.
안녕.
그 다음에 요 검은색 쪼 돼지가 셋째 나이트.
앙! 안녕.
<laughs> 안녕. 그 다음에
안녕.
아,
제가 막내 미나입니다. 안녕.
네, 헛.
죽으세요.
뭐지?
아이.
미나, 너 왜 안 해?
응? 이제 막 하려고 그랬어.
맞아, 이런 거 막내가.
가족 소개하고 있었거든? 언니?
앙!
미나 암 걸려 뒤지겠네. Set home.
앙!
미나, 좀만 기다려. 오빠들 빨리 깨줄게.
나 사망했네.
쭈! 세트 홈.
아.
읒, 아, 읒. 쭈! 오, 좋아. 세트 홈.
미나야, 조금만 기다려.
쭈! 오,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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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네. 오, 좋아, 좋아.
자, 님들 여기 물 타고 오세요.
쭈!
알겠어.
나 그래도 좀 한다. 이 정도까지 왔어. 하지만, 수둔! 게이드!
미나야, 같이 가자.
알겠어, 레이나 언니.
오지망! 미나부터야!
아, 잠깐만.
<laughs> 아니, 가족끼리인데 편파가 너무 심하네. 저희 다 사남매 아닙니까?
안 되겠어.
사남매.
나이트 너 올라가면 죽을 줄 알아. 아, 잠깐만.
미나부터야!
냠냠냠냠.
야, 빨리 와!
수둔!
쟤 미나 싫어하는 거 아니었어?
방해하거든.
레이나 언니, <laughs> 레이나 언니. 언니?
미나부터양!
아!
아니, 야, 언니가 여동생을
미나부터라고! <laughs>
야드
죽였어!
무빙, 무빙, 무빙.
미나부터야! 미나부터야!
아, 잠시만요.
잠깐만요, 야.
그래서 이제 올라와요, 님들.
사남매의 위험한 일상 맞네, 이거. 언니가 동생을 죽이네, 막.
위험하네.
오빠거든?
오빠였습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언니 뒤져.
나이트 안 돼. 나이트 안 돼. 나이트 안 돼.
소환술 준비.
짱!
아!
아, 빨리 올라와, 진짜로.
수둔!
끝내자.
수둔!
내가 밀어줄게, 아래서.
아, 왜 이렇게 느립니까, 이거? 아, 그거 때린다고 해서 안 올라가거든.
이로님 익사한다, 익사, 익사!
시련이 부족해.
나 진짜 죽어, 나 진짜 죽어!
잘 가.
오빠, 뒤통수가 탐스러워.
언제 여기 올라갔대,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개 같은 거.
안 돼, 안 돼.
아, 빨리 올라와, 그냥.
어? 게이드! 언니 오빠들, 그간 잘 고마웠어.
야. 드디어, 아, 잠깐만.
이젠 복수를 할 시간인 것 같아.
오, 잠시. 아, 미안해,
미나야, 그러지 마, 미나야.
미나야,
잘못했어.
조금만
미나야, 미나.
언니!
참아, 미나야.
미나야, 그러면 안 돼.
언니 나는 다 봤어.
좀 이따 언제든 죽을 수 있을 거야, 미나야.
내 뒤 따라오던 언니가 나를 죽이는 모습을.
아!
미나, 미나 혼나?
그럼 미나야, 우리 저 갑옷 뜯어낼까, 미나야?
오빠, 그 옷이 너무 좋아 보여.
미나 죽어. 내가 올라가면 갑옷 줄게. 좀만 기다려봐.
오빠, 가보자.
<laughs>
미나야.
<laughs> 나이트 오빠 도와줘!
아, 그냥 올라와, 제발.
미나 죽여, 미나 죽여.
제발, 조용히 가자.
나이트 오빠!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죽여, 미나 죽여.
미나야 뒤통수가
미나부터야!
미나 부활!
미나부터라고.
이거.
로빈 오빠 뭐라고?
아, 진짜, 진짜 올라와. 잠깐만. <laughs> 죽겠다.
언니, 돼지 오빠.
아니, 미나야.
한번 죽어봐.
한 마리 연어가 돼요.
내가,
알겠어. 이제 올라와. 그만하자. 밤 되고 있다, 지금.
진짜 밤 되겠다.
오, 큰일 났어. 빨리, 이제 물놀이는 그만.
여기 밤 되면 늦게 나온다며. 빨리 올라가야 돼.
언니 오빠들 왜 이렇게 느려?
연어! 연어!
어? 쟤 뭐야?
아, 언니 오빠들 진짜 개느리네,
쟤 수영 선수야?
아, 진짜.
진짜.
연어.
미나, 너 말 다 했어?
그럼 말 다 했지?
빨리.
그러면 안 했니?
미나 이놈의 새끼 일로 와. 빨리 빨리 빨리. 일로 와봐, 여기 서봐.
근데 우리 갑옷 주기로 약속했잖아.
오빠 아까 전에 그 옷 준다며.
로빈, <laughs> 어?
장남이 약속을 어기는 거야?
카인 형 갑옷 주기로 약속했잖아.
무슨 소리야? 내가 언제 그랬어?
카인 오빠 아까 옷 준다 그랬잖아.
설마 우리 미나 앞에서 거짓말 치는 거야?
내가?
맞아요. 저도 들었어요, 오빠.
맨날 이래. 맨날 첫째 오빠들은 맨날 준다 그래놓고 안 준다?
조용히 해.
빨리 줘.
나 안 그랬어, 나.
오빠들은 다 똑같아.
빨리 줘.
아.
빨리 벗어줘.
어쩜 오빠들은 다 이렇게 똑같아?
뱉어.
여기, 이것만 줄게.
다 벗어줘.
<laughs>
당장.
자, 오빠 이거 줄게.
여기. 나도.
어?
아?
어.
아파.
어? 언니? 자, 이거 입어, 오빠.
아, 이럴 거야? 내가 이런 구질구질한 거 입어야 돼?
자나, 카인 형, 우리는 무술을 잘하잖아.
역시
가자.
어딜 가든 막내가 실세라니까?
막내가, 막내 저놈의 자식 버릇이 없어졌어. 언젠가 혼내야 돼.
미나야, 가자.
Main story night.
그래, 언니.
이건 내가 읽을게.
<laughs> 민나야, 가자.
<laughs> 이건 내가 읽을게. Main story night.
오케이.
체력이 부족하고 미나! <laughs> 시끄러워, 오빠! 근데 이 보안장치 만든 사람 우리들 맞지? 어차피 이곳은 숲 한가운데여서 올 사람이라고는 우리밖에 없는데 왜 만들었을까? 그러게. 일단 가자. 네.
이 보안장치를 만든 게 우리라고?
아, 이거 미나가 한 번만에 성공하면 내가 미나 노예 된다.
오.
아, 근데 별로 필요 없지 않나? <laughs>
그렇네.
미나가 싸가지가 없네. 시끄러워, 오빠! 라니.
어머. 미나 이놈의 자식.
어머, 하극상.
하극상
어머, 어머.
하극상을 일으켜?
쩔고요. <clears throat>
자, 군대가 장난입니까?
오! 오, 잠깐만.
알립니다.
그럼 나부터 가.
어!
어?
미나, 내가 시범을 보여줄게.
범인.
하나, 둘, 셋, 넷.
냉. 오, 와, 우와, 활이 막 나와.
뒤통수 죽겠네!
<laughs>
언니?
자, 이제 다음 오빠야.
이렇게 하는 거야.
또, 아!
나보다 못하네. <laughs>
<laughs> 와, 이 예토전생이야, 예토전생. 머리에 뇌에 화살 꽂혔는데 살아났어.
<laughs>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괜찮아.
그럼 저 출발합니까?
자, 이번엔 내가 어?
언니?
어? 자, 오빠 간다.
언니! 레이나 언니 뭐해?
아.
아,
오, 오, 오. 살았어.
너무 어려워 이거.
Let's go! 우! 유후!
이거 뭐야?
아, 이거 한 명씩 해야 되네.
뭐죠?
나부터 간당.
언니?
아!
너무 어려워.
다시, 다시!
야, 그 요령을 생각해봤거든? 여기는 화살을 다 꺼내면 될 것 같아.
응.
자, 공략을 시작합니다.
이걸,
Let's go! 우! 유호! 개 같은 거! 언니!
일도양단! 아, 땡!
레이나 언니가 때렸지?
아, 에?
뒤지고 싶어?
안 때렸어.
막내의 매운 손맛을 보고 싶어?
아니, 때리지만 마.
언니 나한테 잘해라.
그럴게.
빨리 먼저 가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아!
미나가 싸가지가 없네.
그렇지, 그렇지.
둘.
<laughs>
잘한다. 옳지. 세톰하고 언니 거기서.
미나가 뭐가 없구만.
세톰해, 세톰.
돼지를 저격한다!
미나 달려.
오야!
아니지.
달려!
어쭈, 어쭈.
미나 미안해.
뒤져, 뒤져, 오빠.
뒤져 오빠?
뭐? 너 지금 오빠한테 뭐라 한 거야?
아, 이 오빠가 지금 동생이 뛰려는데 뒤에서 때리잖아. 자, 오빠들 출발.
아, 밀어준 거지.
출발,
아, 알았어.
오빠부터 간당.
출발.
보여줄게.
빨리 출발해, 빨리, 빨리.
하나, 셋. 오, 이거 너무 쉬워.
뇨, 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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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나 왜 때려!
아니? 우와, 우와, 나 근데 되게 많이 왔어.
오빠 간다! 오빠 간다! 아!
오빠 달려.
아!
야, 잠시만!
날카로운 비명소리. 네, 새로 들어오신 분들 다들 환영하고요. 우측 하단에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앉아.
감자.
Let's go! 오요!
하이.
쪼! 쪼!
잠깐만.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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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두둔!
너무 어려워.
안 돼!
두둔! 아!
<laughs> 아! <laughs> 개웃기네. 시옷 세개님 초콜릿 6개 감사합니다.
파워 스트라이크!
뭐야, 누가 때렸어? <laughs>
가라, 저팔계!
쪼! 요! 언니요! 안 돼!
나 점점 짜증날라 그래.
Shining Arrow! <laughs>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아!
샤이닝 에로우요?
에로에.
야! 나루토 질풍권! 언니?
나루토.
개가 든 거.
오빠가 간다!
이 뭐야, 이게. 너무 어렵잖아. <laughs>
너무 어려운데?
엄마, 잠시만, 잠시만, 살려주세요.
어떻게 오빠들도 다 건너가지를 못해?
이거 우리가 만든 거 맞아? 기억이 없는데?
벌써 오빠는 건너왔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어놓고 못 지나간다는 게 말이 돼?
오빠 잠깐만. 오빠 잠깐만.
야! 줘!
나왔쩡.
줘!
누나야, 기다릴게.
줘! 줘!
이리 와.
줘! 줘!
기다리지 마, 임마!
아이, 참.
어?
잠깐만. <laughs> 야, 잠깐만, 잠깐만.
냐! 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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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뇨!
야, 시공간이!
자, 세톤.
어!
어!
어? 시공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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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뇨!
다 와봐, 다 와봐.
언니?
다 일로 와.
저격한다!
어, 잠깐만.
요시! 언니?
아.
잠 개스, 잠시만.
너무 세.
아, 빨리 넘어와, 빨리 넘어와.
에스.
가자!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미나.
오, 미나. 미나가 해냈어.
미나 웬일?
웬일?
나짱.
웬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올. 자, 이제 우리 가자.
레이나 버리고 가자.
이거 뭐야?
아, 으이자, 하차.
함정 아닙니까, 이거?
어, 아무것도 없어. 어, 좋아, 좋아.
아무것도 안 나오네.
진짜 없어. 뭐야, 이거?
쏴라, 쏴라.
쫙, 쫙.
밀어줄게. 어, 뭐야, 저거?
괴물! 좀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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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나 쏘지 마, 나 쏘지 마. 내가 잡아.
악의 무리를 죽여!
누가 나 맞췄어.
죽으세요!
아이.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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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어, 아니구나.
근데 왠지 저 돼지 좀비 나이트 오빠랑 닮은 것 같아.
어?
어, 죽을 뻔했어.
오빠가 엄마 죽인 거 아니야? 오빠지?
야.
오빠가 엄마 죽였지? 방금 그 돼지랑 오빠랑 너무 닮았어.
그게 무슨 소리야!
아, 날 왜 때려? <laughs>
이 살인자! 이 살인자!
빨리 여기 있는 스토리 좀 읽어주렴, 미나야.
그래. 메인 스토리랑 스토리 엔딩이 따로 있네. 자, 그러면은, 성묘부터 읽어야 되나?
그렇지.
그라제.
Story to ending. 성묘. 레이나. 아빠와, 아이, 개 같은 거! Story to ending. 성묘. 레이나. 엄마와 아빠의 묘지. 나는 기도를 올렸다. 엄마, 아빠, 저희들은 이렇게 잘 지내고 있으니깐요. 걱정하지 마시고 하늘나라에서 편히 계세요. 저희들은 어떠한 일이 생겨도 잘 해낼 겁니다.
엄마. 엄마.
뚝, 뚝, 뚝. 애들 이러면 안 돼. 울지 마.
자, 그다음에 Main story.
뚝.
Main story, 카인. 부모님의 무덤이다. 역대 과학자이셔서 그런지 무덤이 아주 보안이 철저하다. 우리들은 부모님께 기도를 올리고 이제 하산해야겠다. 대화문.
저기 카인, 우리 연료 부족하지 않아? 몬스터 마을 한번 털고 올까? 휴, 정말 너희들 몬스터 마을은 위험한 곳인데 어쩔 수 없잖아. 하긴 그렇네. 그럼 조금만이다. 레이나 언니 몬스터들에게까지 배려심이 넘치네. 카인 나이트. 아니 아니, 니네 언니는 좀비를 벌집으로 만들던데? 하여튼 다음 목적지는 좀비 마을이다. 집에서 일단 식량을 보충하고 가자. 라고 되어 있네요. 냠냠냠냠. 아, 최고의 사랑님 초콜릿 50개 감사합니다.
식량 맞네.
냠냠냠냠. 감사해요.
자, 이제 미나야 우리 떠날 시간이야. 이제 몬스터 마을 털러 가야지.
예, 엄마. 플레이하는 인간 1500.
아,
뭐야 이게? 엄마 아빠 묘지 아니었어?
여기 묘지 맞아?
엄마의 본명이야.
엄마의 본명이 모범인이야?
엄마 본명이야.
와, 역시 엄마.
아빠 본명이 플레이하는 인간이야?
플레이하는 인간이 1000이고 1500 다시 현재 생존이 이름이야.
<laughs> 엄마 아빠 이름이 이상해.
충격과 공포다.
아,
충격과 공포야.
여기 우리 무덤 아니야?
누가 뭉치고 갈까?
자, 가요 이제.
자, 가자 우리.
냉.
자,
가자.
<clears throat>
미나 보트 있어?
아니, 없어. 오빠 내려와.
아니 이거 타.
언니?
어!
<laughs> 약탈했어.
아니, 어떻게.
나 간당!
미나야 이거 타. 나 넌 저 뒤에 저.
오!
내가 다 했지. 안녕, 미나야.
안 돼.
잠깐만. <laughs>
그냥 가.
미나, 미나의 개 같은.
소환술 좀비. 아.
동생한테 개 같다고요?
아니, 잘못 들으셨어요. 잘못 들으셨어요.
야, 다 내려와봐. 다시 올려줄 테니까. <laughs> 다 내려와.
미나를 방패로 삼겠다.
아, 저 오빠는 왜 이렇게 항상 폭력적이야?
제가 아직 철이 들어서 그래.
내려와.
첫째 오빠 빨리, 저 둘째 오빠를 빨리 막아줘.
내려와. 나 사춘기야. 나 사춘기라고.
야, 불 데미지 안 입어. 괜찮아.
개 같은 거.
아, 그럼 가야겠다.
나는 채팅, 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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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어.
데미지 잘 입는데? <laughs> 데미지 개 잘
잠깐만.
잘가 오빠.
입는데?
양.
아, 소환술 좀비 방패로 삼겠다.
집으로 안전하게 가기 뿅!
안 돼. 로빈 메리오.
빨리 저런 상황에서는 탈출하는 게 답이야.
맞아. 근데 키 들고 왔어, 키?
내가 들고 왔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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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역시 장남.
역시 장남 우리를 챙길 줄 알아.
머리에 화살 꽂고.
나를 챙긴 거지 너를 챙긴 게 아니야, 딱히.
<laughs> 알았어.
츤데레.
츤데레. 오. 장남의 기본 조건.
근데 여기 모르가 왜 있냐면 우리가 이때까지 번 책 있지?
이상한 소리.
응.
응.
책. 그거랑 합성하는 거야.
다 버리고 왔는데?
어?
나도 다 버리고 왔어. 나도 방금 눈치챘어.
굳이 안 해도 되지 않을까?
가자. 어?
굳이 안 해도 되지 않아?
그렇지. 안 해도 깰 수는 있지.
그래, 뭐 어떻게든 되지 않겠어? 사남매가 힘을 합치면?
미나야,
야, 미나야 빨리 여기 들어가서 먹을 거 캐.
네. 개 같은 거.
이거 빨리 농장, 어. <clears throat>
아이, 거기 아재요. 여기 무슨 일인겨?
<laughs>
아재, 나 당근 좀 얻으러 왔수다.
아, 당근.
아재, 당근 주시오.
아, 당근 여기 가져가쇼.
에이, 고맙소.
어머, 어머. 옆집 할머니랑 아저씨랑 썸씽 있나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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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새참이에요. 새참이요.
와, 새참이다.
아, 참이다.
와!
먹으숑.
냐냐냐냐냐.
자, 물 한 잔씩 받고.
오! 아이고, 할머니 욕심이 많으시네.
자, 이제 가자, 우리.
갑시다.
땡.
소리 깨러. 그만해, 그만해.
음식이 굉장히 많아. 당근.
레이나, 그만해! 레이나, 그만해!
갑시다.
<laughs>
가자, 가자.
근데 오빠, 저희는 당근만 먹고 살아요?
우리는 채식주의자야.
당근밖에 없어.
우리 조상이 토끼였던 건 알고 있니?
지금 그래서 불만이야? 지금 엄마 아빠가 키워놓은 당근이 불만이야?
나는 육식주의자란 말이야. 언제부터 우리가 당근을 먹게 된 거지?
사실 우리 조상은 토끼였어.
가자.
어디 보자. 너무 어두울 것 같다.
어어.
불을 준비해둬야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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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성묘.
민아 어딨어? 내려오네.
슈! 헉! 괴물!
내가 다 잡을게. 야, 덤벼. 누가 나한테 활 쐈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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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 검술 잘하는 거 봐.
야, 너무 많아, 이거.
내가 가서 다 잡아줄게. 오, 잠깐, 나 꼈어, 꼈어.
여기 철갑옷 더 있다. 이거
야!
오케이, 철갑옷.
미나 죽었다!
좀비다.
아, 나 왜 이렇게 다.
네, 빨리 와!
잠깐만, 여기 상자에 뭐가 있는데?
여기 철갑옷이 있어.
미나 디심샷.
빨리.
몬스터 광산. 오, 여기 철옷 있다, 오빠.
형. 형, 빨리 여기 철갑옷 껴, 형.
<laughs>
내가 먹어야겠어.
메인 스토리, 카인. 카인이 읽어줘요.
오.
안 돼.
슛!
되겠죠?
아, 꺼져라.
카인 빨리 읽어줘, 여기.
어딨어? 아, 여기 있네.
다 된 거야?
여기 몬스터들이 많으니까 내 뒤에서 와라. 참나, 형까지 죽어버리면 정말로 뛰어내릴 거라고.
알겠어.
그럴 리는 없다. 그냥 따라와라. 그리고 여기 어딘가 전등을 켜는 장치가 있을 거다. 저기 위에 달린 거 말하는 거야? 지난번에 왔을 때 작동시켰었다. 그래서 여기가 어디야, 오빠? 여기 너무 깜깜한데. 아마도.
마도빠 아니야? 처남 아니야?
이렇게 또 빠빠빠 너무 깝깝하대.
<laughs>
빨리 와, 빨리.
나 여기 이거 있어. 횃불. 툭.
이게 뭐지?
요! 화두!
개가 든 거.
요시, 요시, 요시.
잠시만. 여기 폭탄들이 와요.
하! 죽으세요!
야, 여기 거미줄이 있어.
우와, 괴물!
나 여기 폭탄이다.
언니! 레인 언니 뒤! 레인 언니 뭐 하는 거야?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안 그러면 우리 다 죽을지도 몰라. 요!
야!
죽어라!
돼지 좀비다.
거미 새끼야!
아니구나.
거미 개새! 거미는 거미지 개가 아니야.
아파, 아파.
라제.
야, 내가 스위치를 찾은 것 같아.
빨리 켜줘.
좋아서 빨리, 빨리 나와줘! 우린 여기 빨리 나가야 돼. 기계가 돌아가는 소리가 나더니 광산에 있던 전구들이 켜졌다.
어디 뭐라
오.
여기 암흑광산에 열쇠가 있어. 이건 내가 챙겨갈게.
뽀사버려, 뽀사버려,
가자.
응?
뽀사버려.
나야, 가자.
오사버려.
오케이.
암흑광산에 열쇠가 있어.
조져버려. 어?
헐, 언니 오빠 너무 잔인해. 새끼 거미를 죽이는 거야? 이거 막 살려달라고 지금 애교 떨고 있잖아. 살려주세요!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안 돼, 안 돼, 버려.
감미 살려주세요!
그런 거.
오사버려.
안 돼!
뭐야, 됐다.
언니?
가자, 가자, 가자.
아, 힘들어.
잔인해. 나 꼈어, 여기.
원래 인생은 그런 거야.
뭐야? 한번 당겨보고 싶다.
어제?
우비.
어디? 개가 든 거.
여기 황금 사과.
하! 죽으세요! 헤드샷.
여기서
야! 차! 죽어라! 야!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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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빨리 지나가야 돼.
빨리, 빨리 도망가자. 어우, 이놈의 화살 쏘는 애들.
명사수야.
어?
샷.
암흑 광산 열쇠.
어?
오, 여기구만. 줘! 언니?
경고, 위험.
Let's move, move! 경고, 위험. 우와!
남자는 한 방이야.
심상치 않은 분위기인데?
라제 남자는 한 방이지.
아!
응?
치킨이 사라졌다.
오, 됐어, 됐어. 여기까지 한 방이야.
오, 사다리 타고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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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호랑이 새끼는
쪼!
아래 좀비가 무척이나 많아.
설마 여기를 지나서 가야 되는 거야?
됐어, 미나야, 내려와.
언니?
호랑이 새끼는 절벽에서 떨어뜨린다.
개가 든 거. 사자 아니에요, 오빠?
아, 그런가?
역시 바보.
아, 언니구나. 개가 든 거. 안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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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무슨 소리야, 이게?
야, 빨리 횃불 있는 사람 설치 좀 해줘. 횃불 있는 사람 빨리, 빨리, 빨리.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설치했어.
가자, 가자, 가자.
좋아, 좋아.
여기.
길을 밝혀줘요.
여기 미나 스토리 있는데?
미나 스토리?
미나 스토리다.
오. 읽어보도록 합시다. <coughs>
어?
메인 스토리 미나. 나는 여기는 못 와봤는데 아빠가 위험하다면서 못 오게 한 곳이 이런 곳이었나?
잠깐만, 잠깐만.
하인 오빠, 얼마나 더 가야 돼? 나도 오래전 일이라서 까먹었다. 이곳은 몬스터들이 관리하는 곳이니 지형이 바뀌었을 수도 있어. 그래, 위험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점점점 끝.
야.
그렇구나.
그렇구나.
길을 밝혀줘요.
뭐가, 길이,
저기다, 저기, 저기. 여기야, 여기.
여기네, 여기.
미나야, 빨리 가자.
미나 빨리 따라와.
키.
야!
야! 버릇없는 놈.
다 나를 능가할 순 없어!
오.